저희 같이 묵도하심으로 화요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아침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온 발걸음들이 이 한 해가 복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통일 찬송가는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사백이십팔 장, 통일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사백구십 장 새 찬송은 오백사십, 아니 통일찬송가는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사백구십 장 통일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저희 오늘 아침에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마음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아, 저희가 어제부터 새벽에 아, 베드로전 베드로 서신 말씀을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요. 어제는 아, 저희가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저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아, 주를 따라가며 순종하는 거고, 아, 그것이 복된 길이라는 것 아, 보았습니다. 오늘 그 말씀에서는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라고 어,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아, 그런데 이제 기쁨으로 살아갈 그 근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데요. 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저희가 기뻐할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는 거듭났고 산소망이 있다. 아, 그렇게 그 말씀해 줍니다. 아, 저희 삶에서 누구나 예외가 없는 법칙이 있는데 삶에는 어느 사람 삶이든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저희 저 사람은 뭐 아무 문제 없겠지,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고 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도 뭐 아무 어려움 없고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이 있다고 삶의 어려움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는데요. 아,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네가 먹지 말란 실과를 먹었으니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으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 땅에서 이제 그 저희들 양식이 될 그 식물들이 나오는데 땅이 저주받은 아, 그런 땅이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평생에 수고해야 소산을 먹으리라. 아, 제가 이제 어제 저희 Reading Jesus 일, 그 창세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읽, 읽는 날이잖아요. 아, 근데 이 부분을 다시 보면서, 그러니까 평생에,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어, 그 하여튼 주님 앞에 갈 때까지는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그게 인생이구나. 이제 그게 다시 생각되더라고요. 범죄로 인해서 인간의 삶 자체가 근본적으로 어려움이 있게 됐습니다. 또 저희는 죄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어요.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아, 그 이 세상은 아, 죄인들이 모여 사는 아, 그곳을 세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 우리 믿는 사람도 죄된 세상에 속해 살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가령 전쟁터에 있으면 내가 원튼 원치 않든 전쟁 가운데 휘말리게 돼 있습니다. 아, 전쟁 가운데 고통을 당하게 돼 있죠. 내가 어디 있느냐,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살고 있는 아, 곳은 죄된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죄된 세상에 살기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안 믿는 사람하고는 다르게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저희가 이제 베드로전서 후반부에 나오겠지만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닌다고 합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사단의 영적인 공격이 있습니다. 아, 이런 이유로 인해서 저희가 믿음으로 살아가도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뭐 올 한해 이렇게 평탄하기만 하면 좋겠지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 서신을 쓰던 시대는 예수를 믿는 것이 이제 신흥 종교였고, 그래서 신앙을 갖는 게 어려움 가운데 들어가는 거였어요. 유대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에는 유대교로부터 박해가 계속 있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가 쓰여질 무렵에 네로의 박해가 시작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시험과 어려움이 많아요. 그런데 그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왜냐하면 우리는 거듭났고 산소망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소망이냐? 사 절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아, 이거는 절대 이렇게 쇠하지 않는 그런 유업인데 하늘에 있는 유업이라고 얘기합니다. 천국 소망입니다. 아, 이들이 시험을 만나지만 기뻐할 이유가 예수를 믿었고 거듭났고 이 하늘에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믿는 자들에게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 삶이고 지나가는 삶이지만 그러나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난이 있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끝날 겁니다. 시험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좌절하지 않는 겁니다. 저희들 영원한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요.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천국까지 않아도 또 주님이 어떤 일을 천국 이전에도 어떤 일을 해주시는가, 아, 그 말씀해 주는데요. 오 절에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여기 보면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다. 저희들 믿는 사람은 이 땅 살아가는 동안 보호하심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호하심이 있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아, 저희 믿는 자들에게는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저희 주일날도 봤었죠. 아, 저희가 주를 따라갈 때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지 않으시고 또 그 감당치 못할 만한 시험이면 피할 길을 내신다. 저희 믿는 자들에겐 그런 하나님의 보호가 있게 됩니다. 아, 시험이 감당할 만한 거니까 허락되는 거고, 감당치 못할 것은 피할 길을 주시는 겁니다. 베드로전서를 받는 성도들은 시험이 끝날 날이 있고 시험 당하지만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 아, 그것을 인해서 기뻐하라고 아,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잠깐 시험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잠깐 근심하게 됐지만 기뻐한다고 얘기합니다. 아, 저희 믿는 사람이라고 어려움 없지 않고, 아, 또 나는 아무런 걱정 없다, 뭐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나 걱정 않는다, 뭐 대단한 믿음이긴 하지만 뭐 근심이 찾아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근심하게 되었다고 어, 그럽니다. 잠깐이나마 근심하지만 그러나 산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그런 보호하심이 있고 그러기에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고 합니다. 바울 사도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해주죠. 데살로니가는 핍박이 많았던 곳입니다. 아, 바울이 갔다가 삼 주 만에 그것을 급히 떠나야 될 정도로 유대인들이 박해가 있었고, 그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그렇게 쫓아왔고, 그러니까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 유대인들이 얼마나 그곳에 사는 유대인들이 집요하게 공격을 했겠습니까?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제 그런 환난 가운데 그렇게 믿음을 갖고 있는 건데요. 그들에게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치면서 오 장 마지막에 뭘 얘기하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 그러기 위해서 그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중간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기도가 약해지면 근심이 찾아옵니다. 기도가 약해지면 염려가 찾아옵니다. 기도하면서 아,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우리에겐 주의 보호하심과 능력의 손길이 있지, 그걸 다시 기억하는 겁니다. 올 한해 저희 믿음의 식구들 기도하면서 주를 바라보면서 산소망이 있게, 또 저희들에게 주의 은혜와 복이 있게, 보호하심이 있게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실 때 저희 삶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저희들에게는 영원한 산소망이 있기에 또 주의 보호하심이 있기에 올 한해 기쁨으로 걸어가는 그런 주의 백성, 기쁨으로 삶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의 삶 되겠습니다. 저희 마음에 다짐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지만 기뻐하라고 하시는 말씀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있지만 기뻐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시험이 있지만 기뻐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시험이 있지만 기뻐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면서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천국 소망으로 인해서 또 이 땅 살아가면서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게 하나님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렇게 늘 걸어갈 수 있게 꼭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희 오늘은 삼교구가 기도받는 날이신데요. 삼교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삼교구 모든 믿음의 식구들, 삼교구 이제 식구들이 쉰한 분이시더라고요. 삼교구 모든 식구들 다 믿음 가운데 잘 서 있게 하시고 또 그 삼교구가 정말 목장마다 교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공동체, 그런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또 교구를 섬기는 교구 목자 정한삼 장로님, 아, 또 목자 되시는 박용준 장로님, 아, 또 서종찬 집사님, 나다니엘 집사님, 목자들 올 한해 수고하지만 그 수고 가운데 열매가 있게 하시고 그 수고 가운데 하늘의 은혜로 갚아주옵소서. 저희 삼교구를 위해서 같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버지 저희 삼교구를 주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삼교구 모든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 아버지 올 한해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한 분 한 분 아버지 믿음에 다 서게 하시고 믿음에 든든하게 서는 하나님 아버지 삼교구 식구들 다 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소망 가운데 기뻐하며 걸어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소망 가운데 은혜로 걸어갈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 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삼 개월을 섬기시는 저희 교구 목자 정한삼 장로님, 하나님 박영준 장로님, 서종찬 집사님, 나다니엘 집사님, 목자들 기억하시고 그 수고 가운데 주의 은혜로 갚아주시고 한량없는 주의 은혜로 그렇게 걸어갈 수 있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지만 기뻐하라고 기뻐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베드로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살아가면서 때로는 저희가 쉽지 않은 그런 시간도 있겠지만 그리스도로 인한 산소망 때문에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함께하는 인생이기에 기뻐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울함이나 낭망이 찾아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걸어가는 복된 한 해 되어질 수 있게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온 모든 발걸음들이 복되게 이 한 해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삶들마다 보호하시고 주의 손길로 함께하시고 은혜로 올 한 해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삼교 식구들 기도 받으실 분들은 오른쪽 앞으로 나오시고요. 저희 이미라 전도사님께 기도 받으실 분들은 왼쪽 앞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